12월 3일 언덕하루 묵상. 오늘의 말씀은 경고의 나팔 소리를 들으라. 요엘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1절에서 2절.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나팔 소리와 함께 외치는 소리는 바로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소리입니다. 예수님을 믿던 자들이 다시 죄악에 빠져 방황하고 있을 때 분명히 하나님의 경고의 소리를 듣고 돌아올 기회를 주십니다. 경고는 무시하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빨리 피하고 안전한 곳으로 도망가듯 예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3절에서 8절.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 같고 불꽃이 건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줄을 벌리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줄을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경고 이후에는 엄청난 태풍이 몰려오듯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무적의 군대가 몰려옵니다. 그들의 작전은 한치의 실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시는 완전한 분이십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의 역사가 아닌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만 완전하게 나타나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9절에서 11절. 성중에 뛰어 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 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선포하신 일은 반드시 계획대로 이루어지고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엄청난 힘으로 모든 것을 초토화시킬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반대 자리에 서 있는 행동은 정말 어리석은 짓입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십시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향한 경고의 메시지를 잘 듣고 계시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예수님이 경고하신 소리를 다시금 귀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소리를 따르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의 주님, 주의 날이 멀지 않았음을 기억하고 항상 말씀에 깨어 그 뜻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